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미루고 미루고 미뤄두다가 드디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 주간보호시설을 이용하시는 보호자 여러분, 식재료비 간식비를 환급받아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노인요양원과 주간보호시설에서 어르신께 제공하는 식사와 간식은 시설 생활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보호자 여러분, 이러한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 시설에서 제대로 관리되고 있지 않다면 그 시설의 부모님을 계속 위탁하셔야 할까요? 보호자분들로부터 식재료비 간식비라고 해서 한 끼에 이천 원, 이천오백 원씩 받으면서 정작 제공하는 식사는 천오백 원 수준이라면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또는 내 부모님의 식재료와 간식비로 다른 어르신께도 식사를 제공했다거나 심지어는 종사자도 함께 식사를 한다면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실제로 식재료비와 간식비에 대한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어르신께 제공하는 식사는 형편없고 남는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다른 운영비로 사용한다든지 대표자 수익으로 빼돌리는 등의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자, 이제부터 이러한 문화를 근절시킬 수 있도록 보호자 여러분을 대상으로 식재료비 및 간식비를 환급받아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호자 여러분들께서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왜 환급받으셔야 하는지 그 이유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어르신께 시설에서 제공해드리는 그 식재료와 간식에 대한 수준을 보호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재료와 간식의 수준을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환급받으셔야만 합니다. 아니, 식재료비와 간식비 수준을 알려면은 뭐 시설에서 제공하는 식사를 한번 확인한다든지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 굳이 이 식재료와 간식비 수준을 보호자분들이 알아보셔야지만이 뭐 제대로 이 부분을 관리할 수 있게 하느냐, 뭐 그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을 텐데요.
당연한 내용이잖아요. 식재료비와 간식비가 어떻게 지출되고 있는지 그 지출 현황을 확인하셔야지만이 아, 이 식재료비와 간식비가 적정한 수준이구나, 그리고 어, 또 그 수입액에 따라서 제대로 지출을 하고 있구나, 그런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께 제공해드리는 식재료와 간식의 수준을 알려면은 제일 번 어, 알아보셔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식재료비 및 간식비에 대한 지출 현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급 받으시는 그 과정을 어, 진행하시는 것 자체가 시설에서 제공하고 있는 식재료와 간식의 수준을 제대로 알아보는 방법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장기요양기관에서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허투루 쓰지 않도록 보호자 여러분께서 관리하는 그런 행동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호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는 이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고 시설에다가 식재료비와 간식비의 현황 같은 자료들을 만약에 요구를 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장기요양기관에서 식재료비와 간식비 허투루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분들께서 시설에서 식재료비와 간식비가 어떻게 지출되고 있는지 그 현황을 반드시 확인하셔가지고 환급받아야 할 비용이 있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환급을 받으시는 것이 오히려 장기요양기관에 도움이 되는 행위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법으로 정해진 당연한 권리예요. 네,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에서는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시설에서 수납을 할 때에 반드시 실비만을 수납하게끔 정해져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적정하게 사용할 수준으로 단가를 정하고 그 비용만큼만 보호자분들께 수령하도록 그렇게 법에 정해져 있죠. 자, 그런데 시설에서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사용하고 만약에 남았다. 남았다고 하면 당연히 실비만을 수령하는 거기 때문에 돌려드리든지 아니면은 남는 비용을 다음 해 이월에서 더 지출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시설에서 어르신께 식재료와 간식을 제공해 드렸어요. 제공해 드렸는데 비용이 남았단 말이에요. 남았다고 하면은 식재료비와 간식비의 단가를 올려야 될까요? 오히려 떨어뜨려야 되겠죠. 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음 연도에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이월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 그렇지만은 만약에 시설에서 식재료와 간식비를 가지고서 어르신께 식사를 제공해 드릴 때에 식사의 품질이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 품질을 올리기 위해서는 식재료비와 간식비 남는 부분을 내년에 이월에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어르신께 제공하는 식사의 수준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그 시설은 이용해서는 안 되는 상황일 겁니다. 네, 어르신께 계속 그런 식사를 제공해 드렸다고 하는 건데 보호자 여러분들께서 어르신께 그런 식사를 제공해 드리는 걸 용납할 수 있었을까요? 용납하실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어쨌든 이러한 식재료비와 간식비에 대한 환급은 법으로 정해진 부분이기 때문에, 권리이기 때문에 보호자 여러분들께서 시설로부터 환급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환급을 안 받으면요, 안 받는 보호자분들만 손해라는 거예요. 꼭 요 내용들을 확인하셔가지고 잘 들으셔서 시설에서 식재료비, 간식비 남는 부분을 반드시 환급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환급은 어떻게 받을까요? 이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잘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식재료비와 간식비를 환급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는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자, 요거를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그 정보 시스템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고 계신 그 노인 요양원과 어, 그리고 주간보호시설의 식재료비와 간식비 사용 내역을 확인해 보아야만 합니다. 먼저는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제대로 지출이 되고 있는지 그 부분을 먼저 봐야 됩니다. 자, 그거를 보려면은 지금 그 제가 말씀드렸던 네이버나 다음에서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화면이. 자, 여기서 보시면은 요 공시라는 메뉴가 있어요. 요 공시에 보시면은 시설 공시와 그리고 장기요양기관 공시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장기요양기관 공시에만 다 이렇게 몰아서 다 넣어야 되는데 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제대로 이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시설에서 여기다가도 입력하는 데도 있고 여기다가도 입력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보호자분들께서는 이 두 군데를 다 확인해 보셔야 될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다 여기 장기요양기관 공시로 몰아가고 있으니까요. 어, 여기를 주로 한번 보시면 될 테고요. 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이란 것은 어, 노인요양원과 주간보호시설에서 어, 시설에 그 지출하는 내역, 또 어, 들어온 돈에 들어오는 그런 세입 내역, 이런 회계 자료들을 여기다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분들께서도 시설의 회계 현황을 여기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연도별로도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간에 못 받은 식재료비 및 간식비까지도 다 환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액수가 굉장히 상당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꼭 반드시 확인하셔가지고 환급을 받으시면 좋겠고, 일단은 그래서 여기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의 공시, 그리고 공시에서도 시설 공시나 장기요양기관 공시에서 확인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 공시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이 공시 메뉴에서 연도별로 결산이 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시설 공시를 예로 드릴게요. 장기요양기관 공시도 같이 보셔야겠죠? 자, 시설 공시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지역과 또 시군구 또 연도별로 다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호자분께서 이 시설을 한 오 년 이용하셨다. 그러면 오 년치 자료를 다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오 년치 자료에 상당한 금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 검색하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결산이 뜨죠. 해마다 검색을 하시면은, 자, 요 결산을 클릭하면은 팝업 창으로 딱 엑셀이 뜹니다. 자, 그 엑셀의 내역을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엑셀을 다 다운받으셔가지고 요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을 받으셨다면은 그 결산 엑셀 파일에서요. 자, 세입 부분에 비급여 비용 수입 또는 식재료비 수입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그 수입 총액과, 총액이에요. 총액과 세출 부분의 생계비 지출액을 비교해서 그 차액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자, 식재료비 비용 수입이라고 요 결산 부분이 있죠. 자, 여기. 자, 이 금액이 요렇게 나옵니다. 이칠팔사삼 공세 개, 이천칠백만 원. 요래서 여기가 이제 결산이 되는 거예요. 요 끝에 부분이 중요한 게 이천칠백팔십사만 삼천 원이더라. 그래서 이 시설은 지금 일 년 동안에, 이게 이천십구 년 자료였거든요. 어, 십구 년 자료였는데 이천십구 년 동안에 그 이천칠백팔십사만 삼천 원의 식재료비 수입을 받은 거예요. 이 시설은. 자, 그래서 여기 또 이제 세출에 보시면은 생계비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생계비의 결산 부분을 보셔야 되겠죠. 이 결산을 보면은 세 개의 항목이 나올 겁니다. 하나, 두 개, 그리고 세 개의 항목이 나오죠. 자, 그 중에서 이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은 위에 상단의 항목을 보시면은 보조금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보조금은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어르신들께 지급된 그 식재료비 및 간식비다. 자, 그래서 이 보조금은 기초생활수급권자 어르신들께 이제 같이 지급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조금 금액은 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금액은 지자체에서 기초생활수급권자 분들의 생활비로, 식재료비 및 간식비로 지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비용을 다 지출하기 때문에 요 비용은 빼야 되겠죠. 자, 요 비용을 빼고 요 부분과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금액이 바로 식재료비 및 간식비에 대한 해당하는 그 금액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수입 금액에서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자, 어떤 부분을 빼주냐면은 먼저는 요 금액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은 백 퍼센트 지자체에서 받은 금액을 다 지출을 했습니다. 남으면은 시군구에다 다시 이거는 어, 환수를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씁니다. 시설에서. 결론적으로는 이 금액은 이제 시군구에서 준 비용이기 때문에 계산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수입액이 이천칠백팔십사만 삼천 원이니까 실제로 이 시설에서 지출한 금액은 이 금액이라는 거예요. 자, 이 금액이면은 자, 한번 계산해 보실게요. 자, 자, 이칠팔사삼 공세 개 마이너스 칠오일팔 구팔공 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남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시설은요, 실제로는요, 이천칠백팔십사만 삼천 원을 받아서 칠백오십만 원에 대한 식재료비만 지출을 하고, 그리고 시군구에서 들어오는 기초생활수급권자 어르신들의 그 식재료비, 간식비 수입을 가지고 어르신들이 다 같이 드셨다는 거예요. 이거 상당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찍다가 아, 이거 내가 지금 잘못 봤나 하고 지금 다시 한번 가서 다시 봤어요. 다시 보니까 이 내용이 맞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심각하다. 그러면은 지금 얼마에 해당하는 부분이냐면요. 방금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왔죠? 자, 이천만 원을 나누기 아, 몇 명을 하냐? 지금 실제로 나누기, 예, 제가 보니까 기초생활수급권자분들이 한 달에 한 뭐 이십오만 원씩 받는다고 그러면은, 자, 이천만 원 기억해 두고요. 사일칠이이육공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하면은 그럼 한 달에 삼십사만 칠천 원 정도씩 들어왔다는, 썼다라는 거거든요. 이 기초생활수급권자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게 한 달 비용이 포함이 안 된 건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러면 한 두 분 정도 계셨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거의 일십, 백, 천만, 아, 제대로 계산할까요? 이칠팔사삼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칠오일팔 구팔공. 자, 요 금액이죠. 이 금액 나누기 거의 한 일곱 분 정도라고 보면은 이백구십만 원씩을 지금 보호자분들께서는 환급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거 좀 심각한 내용입니다. 이, 이렇게 보면은. 왜냐면은 이천칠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요 금액을 다 지출할 수 있게끔 식재료비를 사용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사용 안 하고 기초생활수급권자분들 들어오는 지자체 비용에다가 칠백오십만 원만 더 쓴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이제 천백만 원을 썼는데 천백만 원 쓴 것 중에서도 사백십만 원은 지자체에서 보조금으로 준 거니까 요 금액에서 거의 칠백만 원밖에 안 쓴 상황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방금 말씀드린 그 차액을요, 현원분의 일로 나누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현원은 기초생활수급권자분들은 빼야 됩니다. 기초생활수급권자분들은. 자, 그 기초생활수급권자분들을 뺀 현원을로 나누는 거죠. 그 차액을. 그래서 그 비용을 각각의 보호자분들에게 다시 환급해 드리거나 또는 내년 식재료비 및 간식비에서 차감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차감될 일은 거의 없어야 되는 거죠. 일단은 그냥 환급으로 받아두시는 게 오히려 낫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식재료비 비용 수입, 네, 요 결산에 대한 부분, 여기 보면 끝에가 결산이죠. 이천칠백팔십사만 삼천 원. 요 금액에서 자, 여기 생계비의 결산 부분, 특히 요 앞에 있는 보조금과 요 가운데가 후원금이라고 그랬죠. 후원금 요 금액은 빼고, 요 금액을 빼고, 자, 요 금액과 요 금액을 빼주는 거죠. 자, 빼줍니다. 자, 빼주면은 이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자, 그 이천만 원에서 현원, 만약에 이 시설은 지금 공동생활 가정이었어요. 아, 이게 심각하죠. 그 아홉 분인 시설인 건데, 자, 아홉 분 시설, 아홉 분에 대해서 특히나 제가 보기에는 기초생활수급권자가 두 분 정도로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곱 분에 대한 그 식재료비 및 간식비 수입이 바로 이거였다. 자, 그래서 이천만 원에 대한 부분으로 이천만 원을 칠로 나누는 거죠. 자, 그 비용을 환급받는다는 겁니다. 지금 방금 그 계산해 보니까 거의 이백 얼마씩이잖아요. 이백 얼마씩이면은 그거 환급만 받아도 어휴, 그거 굉장히 큰 금액이죠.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오 년치였다. 천만 원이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어, 참 문제입니다. 심각합니다. 반드시 보호자분들 알아두시고 시설에 요 내용들 확인하셔가지고 환급을 진행을 하시기를 꼭 당부를 드립니다. 자, 보호자 여러분, 식재료비와 간식비가 제대로 관리되고 있지 않는 시설이라면 반드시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거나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은 정말로 나쁜 행위가 되겠죠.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은 식재료비와 간식비부터 제대로 관리하는 시설이라는 것을 보호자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숙지하시고 내 부모님께서 이용하시는 시설의 식재료비와 간식비 사용 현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저희 케어스토리의 설립 및 운영 지원을 받는 시설들은 어르신께 우수한 품질의 식사가 제공될 수 있도록 식단표에서부터 제공되는 식사의 품질, 또 여유로운 식사 분위기, 위생적인 식사, 그리고 식재료비와 간식비 사용 내역을 모니터링하면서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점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보금자리 만들기는 식재료비 및 간식비의 관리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또는 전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